여러분, 저 진짜 찜기 때문에 고생 많이 했거든요. 이거 사고 저거 사고 마음에 안 들어서 환불만 몇 번 했는지 몰라요. 근데 드디어 찾았습니다. 저의 찐 최애템 바로 에버홈 올스텐 이 단 디지털 찜기예요. 왜냐고요? 이유가 딱 있어요. 첫 번째, 타이머 소리가 안 나요. 삑삑거려서 귀에 거슬리는 찜기들 있잖아요. 얘는 조용하게 끝나서 너무 좋아요. 밤에 고구마나 호박, 계란을 쪄놓고 자도 특히 원룸에 사는 일 인 가구에게 딱이에요. 두 번째, 디지털 타이머라서 정확해요. 애매하게 감으로 돌리던 시절 끝 버튼 한번 탁 누르면 원하는 시간 딱 맞게 돌아가요. 세 번째, 물만 적당히 넣고 옵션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다 해줘요. 끝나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옆에 지켜볼 필요가 없어요. 저는 그냥 씻고 오면 고구마찜이 딱 완성돼 있어요. 네 번째, 그릴판이 신의 한 수. 이걸로 토스트도 되고 소고기 패티나 야채 구이까지 가능해요. 찜기인데 토스트가 된다고요? 완전 반칙이죠?